니 말고는 없는데.
니들 업보도 씨발 내를 붙여가지고 업보 사캔 한 김열의 개새끼야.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게임 던질 거야, 씨 새끼들아.
내가 점프 마스터군. 당연한 결과지.
던지지도 못하게 해드림. 가다.
저 멀리 날아가 보자.
야, 마스터 있는데?
암벽 등반이나 하고 있어야겠다.
아싸 잡밥이야.
잠깐 맞아?
나는 포켓몬 마스터야 임마.
알립니다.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앞에 있을 것 같은데? 그런가?
다.
간다고? 내려간다고? 얘 도와줘야 되는데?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한 새끼 다운이야. 들어와.
해치웠고.
오케이.
실드 충전할게.
이쪽으로 갈게.
적 쉴드를 부쉈어.
둘 다운.
와우!
하나 더 쓰러뜨렸다.
적을 처리했다.
실드 충전할게.
장전 중.
저거 마크는 뭔 일어나지.
잘 잡았어.
여기 있으면 딱 올각 아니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사운드.
사격 공격받고 있다.
다운.
장전 중.
와이! 동욱이 3kill!
바뀌었습니다.
형제 이 새끼 진짜 게임 안 한다. 안 온다 씨발.
왜?
실드 좀 충전해야겠어.
<laughs> 이 새끼.
잘하네, 없이도.
<laughs>
1분이다.
게임에 미친놈아.
니네도 안 하잖아.
게임하고 있잖아 지금.
모르겠다, 나는.
동욱이 간만에 3kill 했다고.
그래, 둘이 해. 잘하네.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둘 다 게임 안 하네 이 미친놈들이.
45초 남긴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누구 살렸다 이거.
걔 뭐야. 살려줘, 그냥.
얘네도 얼마나 살고 싶겠어.
실드 충전할게. 킬 리더가 바뀌었군.
게임가 이기적이야.
<laughs> 제법인데.
자비 좀 베풀어, 자비 좀.
링은 요 앞이야. 남은 시간 30초.
어? 이 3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아주 파티고 봐.
링 축소까지 빨리 빨리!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링이 축소됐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해.
커버 찾아보면 말 좀.
아, 오케이.
뭐 안 줘도 딱 상관없어. 쏠 생각이 없어서.
잠깐만, 재장전이야.
<laughs>
최경재 내가 볼 때 우리 중에서 제일 그냥 유치해 그냥.
왜?
디크 졸라 심해.
알게 뭐람?
전만은 꼰대 레벨 만렙이야 쟤는 그냥.
알게 뭐람?
포털 설치 중.
너희 여기서 제작.
포털이 준비됐다. 케어 패키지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군.
그냥 확장탄이 하나도 없네.
<laughs> 얼마나 가나 보자.
심각하다, 심각해.
빨리 빨리 빨리!
아, 저기 씨, 자신감 개쩌는데 저기?
이쪽을 조사해보자.
한따까리 해?
해.
저 자신감 개쩌는데? 아직도 제작을 해?
저 새끼 존나 막 던지네 진짜.
자신감 좋아. 표출해, 표출해. 자신감 표출해.
준비하시고 뛰세요!
아, 팀들이 반쯤 나가 떨어졌잖아.
에펙은 팩이라 했어.
예, 팩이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신감 표출해.
일로와 일로와 궁 쓰고 들어가자.
오케이. 여기서 쓰면 될 듯?
이쪽을 조사해보자.
거기서? 오케이. 자신감 표출해!
점프 깔아 점프 깔아 뭐해 점프 깔아.
점프 깔아, 점프 깔아!
어디 있는데 얘들?
아니 궁 연계를 몰라.
얘들 어딨냐고?
야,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씨, 궁극기를 썼어?
난 아이템 먹으러 온 건데?
오케이. <laughs> 지렸다. 안전하게.
어.
아, 지렸다.
뭐야 아이템 먹으러 온 거 아니야?
기계의 가능성은 무한하지. 무한이란 건 아니야.
어떤데? 내 자신감 어떤데?
지렸다.
야, 사운드.
사운드.
사격한다.
테르밋 수류탄 도착! 아크스타 도착! 아크스타다! 야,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이야.
테르밋 수류탄 투척.
파편 수류탄 간다!
가봐라.
밀리겠는데?
시작했는데?
가질 수 있어, 푸시.
오른쪽에 한 마리, 오른쪽에 한 마리.
여기 하나?
저쪽에 누가 있어?
나 이거 1대1 해볼게.
이렇게 버티기만 해볼게. 나 여기 뒤에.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사격한다. 수류탄이야.
푸시 못한다. 거기 하나거든? 나 여기 두 명 막고 있을게.
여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온다 니쪽으로.
공격받고 있다.
나 빠지면 돼.
나 그럼 빠진다 그러면.
저 빨리 간다!
어.
이 새끼 다운.
부숴놨어. 한 놈 해치웠고.
밀자.
실드 충전 중이야.
사출발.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적 쉴드를 부쉈다.
실드 충전 중이야.
나 피 빠는 중.
나 피 빠는 중이다.
경제 혼자야. 아, 씨발. 아.
다운.
나 그냥 살려도 돼. 한 명이 보고.
내가 살려줄게 이거.
일어나 친구, 어서 어서 어서.
왔다, 왔다, 왔다.
아 씨발.
저 부쉈어.
나이스. 라스트 하나?
나 피 빠는 중. 아 족된데.
아, 피 다 빨고 천천히 해. 피 다 빨고. 아니면 얘 확킬 치고 갑옷 갈아입어.
장전 중.
살린다, 살린다.
아 씨발. 처음으로 3킬한 날인데.